패키지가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리뉴얼 된 거 진짜 너무 좋고요. 역시나 웜 톤 추천이고요. 쿨 톤 분들이 활용하기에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이런 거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다. 저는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쁘잖아 이러면서 그냥 바로 샀어요. 환영합니다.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에요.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. <laughs> 오늘의 댓글 읽기, 이하은님이 댓글 읽기 저는 너무 좋은데요? 혹시 없으실 거면 저 한 번만 불러주세요. 미닝 사랑해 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불러드렸습니다. 하은님. <laughs> 제가 댓글 읽기 어떠냐고 물어봤었는데 다들 좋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다행이에요. 이렇게 계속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진짜 요즘에 가을 시즌이 되면서 신상 섀도우 팔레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. 저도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음, 이렇게 된 거 제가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내가 한번 가을 신상 팔레트를 다 모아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워낙 가을 신상 팔레트가 많아가지고 팔월 말까지 출시된 친구들까지 거진 다 모아왔고요. 가져온 팔레트는 롬앤 베러댄 팔레트 육 호 피오니 누드가든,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리뉴얼 세 가지 색상, 에스쁘아 룩북 팔레트 필로우피치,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사 호 코랄 블러링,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아이 팔레트 두 가지 색상. 오늘은 이렇게 여덟 가지 팔레트 가지고 와봤고요. 여러분들이 이 영상 많이 좋아해 주시면 이 편으로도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교하면 좋을 컬러들이랑 살짝 비교도 해보고 아이 메이크업 꿀조합까지 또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도중하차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롬앤에서 얼마 전에 여쿨라를 위한 새로운 컬러로 요거 말린 스트로베리를 출시를 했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또 베러댄 팔레트의 핑크 팔레트가 나왔습니다. 이것도 쿨 톤을 위한 누드 팔레트라고 하고요. 오 호 쉐이드 앤 섀도우 가든, 이게 웜 톤을 위한 누드 팔레트였잖아요. 노란기나 붉은기가 싹 빠져있는 컬러감으로 되어 있고요. 위쪽은 핑크톤, 아래쪽은 브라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 호는 전 컬러가 무펄 컬러였는데 이번 컬러는 매트가 일곱 개고 글리터 하나, 쉬머 하나, 매트 펄 하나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펄 섀도우를 사랑하는 저로서는 조금 더 좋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게 외관상 딱 봤을 때보다 발색했을 때 더 누디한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. 그리고 말린 스트로베리랑 살짝 비교를 해보자면 얘는 어우 차가워! 이 정도의 느낌까지는 아니고 시원하다 정도의 느낌이라고 제가 쿨 톤 핑크 팔레트 모음집 영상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얘는 말린 스트로베리보다도 더 차가운 느낌이에요. 펄이 들어가 있는 것도 화이트랑 핑크 펄 위주로 들어가 있고요. 딱 이렇게 부드러우면서도 누디한 컬러 잘 받으시는 쿨 톤 분들한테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. 특히 저는 이 브라운 컬러감들이 좋았던 게 딱 애쉬 브라운 컬러감이라서 쿨 톤 분들이 활용하기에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쉬머 컬러가 조금 아쉽더라고요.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애교살에 발랐을 때 자칫하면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느낌으로 돼요. 아니 왜 이래? 패키지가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너 미쳤다고. 갈수록 에스쁘아 선생님들이 디자인에 아주 그냥 칼을 가시는 건지 이 섀도우를 쓰지 않더라도 소장 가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디자인. 필로우 피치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되게 푹신푹신한 이게 베고 싶은. 베고 싶진 않아요, 솔직히. <laughs> 근데 이게 쓰고 나서 닫을 때마다 계속 이거 끈을 풀렀다가 묶었다가 해야 되잖아요. 이건 조금 귀찮긴 하더라고요. 예쁘긴 한데 봤을 때 여러분들도 약간 멈칫하게 되지 않으세요? 패키지의 느낌에 비해 색감이 너무 칙칙해 보여가지고. 근데 발색을 해보면 볼 때보다 훨씬 채도감이 올라오는 컬러예요. 이름처럼 포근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의 피치, 로즈빛의 컬러감. 그리고 어이없게 섀도우 팔레트가 향이 개좋아. 복숭아 아이스티향 같은 게 나요. 그리고 여러분 룩북 팔레트는 아시죠? 세로줄을 따라서 그냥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면 되는 거. 항상 한쪽은 약간 쿨 느낌, 한쪽은 약간 웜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은 모브 로즈 느낌이고요. 이쪽은 peach, warm rose의 느낌이에요. 저는 이 팔레트의 글리터가 너무 예뻐. 항상 뭐 에스쁘아 뭐 그렇긴 하지만 별을 따다가 이걸 부숴가지고 여기에 넣은 것 같아. <laughs> 반짝거리면서 촉촉한 느낌의 바세린광. 발색도 잘 되고 펄날림은 살짝 있지만 미끄러지듯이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. 근데 제가 쿨 느낌, 웜 느낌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블러셔 컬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조금은 더 웜한 느낌에 살짝 더 치중이 되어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조금 더 웜 톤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요. 가을 뮤트 분들 있죠? 그런 분들한테 찰떡일 것 같지만 봄warm도 충분히 예쁘게 쓰실 수 있어요. 근데 팔레트 구성 자체로 보자면 진한 음영 컬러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.
클리오 프로아이팔레트 일 호 아늑한 골목 산책, 이 호 서울숲 가을바람, 십삼 호 저녁 노을 피크닉.
클리오 선생님들 믿었어요. 진짜 해내실 줄 알았어요. 아니 프로아이 팔레트가 인투레이스 컬러부터 차츰 발전하기 시작을 하더니 이번에 각 잡고 리뉴얼을 싹 해버렸다고 해요. 그래서 원래는 이런 패키지였는데 아예 싹 투명하게 바뀌었어요.
그리고 여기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가 뭐 좋게 바뀌었다고는 하는데 저는 원래 어느 팔레트던 내장된 브러쉬를 사용을 안 해서 뭐 이거는 저한테 그렇게 중요한 면은 아니고요. 어찌됐든 발림성도 좋아졌고요. 발색력, 밀착력 다 좋아졌어요. 글리터 종류를 좀 보여드릴게요. 물빛 글리터 십일 호, 십이 호, 십삼 호 모두 들어가 있고요. 저는 이 글리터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친구를 만졌을 땐 손끝에서 약간 고슬고슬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느낌상 펄날림이 있을 것 같은. 근데 딱 바르는 순간 얘가 미끄러지면서 엄청 부드럽게 발리면서 밀착이 싹 됩니다. 진짜 촉촉한 느낌의 펄감인데 너무 예뻐요. 그리고 화려한 육각 글리터가 있는데 이거는 십이 호랑 십삼 호에만 들어가 있어요. 여기저기서 많이 보는 무른 타입의 밀착감 있게 딱 발리는 육각 글리터, 그리고 크리미 글리터, 이거는 십이 호에만 들어가 있는데요. 저는 이 글리터도 너무 좋았어요. 약간 쉬머에 가까운 글리터인데 텁텁한 느낌은 없으면서 반짝거림이 잔잔하면서도 존재감이 있으면서도 예쁩니다. 제가 지금 애교살에 딱 발라주고 있는데 애교살에 발라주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melting glitter는 십삼 호에만 들어가 있는데요. 젖은 고운 모래 스타일, 존재감이 딱 있는 스타일로 밀착감 좋게 딱 붙는 스타일이에요. 전체적으로 이번에 나온 컬러들은 가을 시즌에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차분한 무드의 컬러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먼저 십일 호 아늑한 골목 산책. 요거는 글리터가 하나밖에 없는 무펄 위주의 팔레트고요. 전체적으로 뮤트하면서 브라운 컬러감의 팔레트입니다. 색감 자체가 웜, 쿨, 확확 갈린다기보다는 뮤트톤이시라면 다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부드러우면서도 데일리한 음영 팔레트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굳이 말을 하자면 위쪽은 조금 더 핑크빛 브라운 느낌이고요. 아래쪽은 베이지 브라운 계열이라 조금 더 웜의 느낌이 있기는 해요. 얘는 노란 기운이나 붉은 기운이 강하지 않아요. 쿨 톤 분들한테는 꼭 또 추천을 드리고 싶더라고요. 제가 이거를 보자마자 보타닉 모브랑 차이를 궁금해 하실 것 같더라고요. 맞죠? 보타닉 모브랑 좀 비슷한 무드인데 보타닉 모브의 컬러감이 조금 더 채도감이 있고요. 뮤트한 기운이 좀 덜합니다. 그리고 십일 호는 다 브라운인데 얘는 브라운이 아닌 컬러감이 있는 컬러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. 십이 호 서울숲 가을바람. 이거는 매트 다섯 개, 매트펄 두 개, 글리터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. 붉은기가 느껴지는 코랄, 브라운 계열의 팔레트로 부드러우면서도 그윽한 느낌으로 구성이 된 팔레트입니다. 딱 보자마자 가을의 전형적인 그런 무드가 떠오르는 느낌? 웜 톤 분들한테 진짜 찰떡이고요. 붉은기가 도는 그런 가을 무드의 메이크업도 가능하고 그냥 데일리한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도 할 수가 있는 활용도가 좋은 팔레트예요. 오늘도 제가 이걸 썼고 너무 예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나 아쉬웠던 게, 아니죠, 두 개가 아쉬웠던 게 둘, 둘씩 컬러가 좀 겹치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게다가 아이라이너를 풀만한 진한 음영이 없어요. 십일 호랑 십삼 호에는 있단 말이에요. 그래도 제가 세 가지 컬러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컬러기는 했습니다. 글리터들이 진짜 메이크업이랑 너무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 예쁘고. 십삼 호 저녁노을 피크닉. 십삼 호는 매트 여섯 개, 매트 펄 하나, 글리터 세 개. 미묘하게 다른 구성이죠. 보라, 모브빛으로 되어 있는 팔레트고요. 진짜 해가 싹 다 지고 보랏빛 하늘이 될 때 있잖아요. 그때 노을이 진짜 딱 생각나는 컬러더라고요. 딱 보자마자 느낌 오시죠? 쿨 톤 분들한테 추천이에요. 쿨 톤 중에서도 뮤트나 딥 계열 그런 분들이 쓰시면 딱 좋겠죠? 아, 근데 얘도 요 두 가지 컬러가 살짝 겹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조금 아쉬웠고요. 그래도 얘는 진한 음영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 점에는 좋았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글리터에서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. 세 번째 펄이 그렇게 예쁘진 않더라고. 좀 이렇게 점이 이렇게 박힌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얘는 오팔 느낌이라서 글리터를 사용함으로써 칙칙함을 좀 덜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기는 한데 둘 다 오팔이니까 하나 정도는 이 컬러감이랑 좀 더 녹아드는 글리터 있잖아요. 그런 컬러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은? 어찌됐든 리뉴얼 된 거 진짜 너무 좋고요. 전보다 진짜 훨씬 마음에 들어요. 앞으로 나올 컬러들이 정말 정말 기대가 되고요.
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팔레트 사 호 코랄 블러링.
개인적으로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자체를 감동 받으면서 썼었던 팔레트거든요. 근데 이제 가을 시즌을 맞아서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. 코랄은 코랄인데 화사한 코랄이 아니라 차분한 코랄 브라운 팔레트입니다. 뭐 코랄 로즈부터 오렌지빛 코랄부터 웜한 브라운 계열까지 열두 가지 컬러다 보니까 또 아주 또 다양하면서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. 딱 가을의 그윽한 분위기로 사용해주기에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역시나 웜 톤 추천이고요. 특히 가을warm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. 구성은요, 글리터가 딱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매트 펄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. 나머지는 all matte예요. 글리터 여러분 진짜 예쁘거든요. 발색도 되게 잘 되고 존재감이 진짜 뿜뿜하면서 촉촉하면서 촤르르한 그 광. 근데 여기서 아쉬운 점이 조금 나옵니다. 글리터도 다 색감이 또렷하게 있잖아요. 맑거나 밝은 글리터가 없고요. 그리고 베이스 컬러들도 상대적으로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다.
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아이 팔레트 일 호 오키드 모브, 이 호 버터 카라멜.
이제 마지막 팔레트예요. 웨이크메이크에서 야심차게 출시한 팔레트인데 저는 이거 보자마자 <laughs> 소리를 질렀어요. 너무 예쁘잖아! 이러면서 그냥 바로 샀어요. 바로. 섀도우가 여덟 가지 들어가 있고 블러셔 컬러이자 섀도우로도 쓸 수 있는 크게 들어가 있는 컬러가 한 가지. 웨이크메이크가 섀도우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역시나 이 친구도 좋습니다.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가 전체적으로 글리터가 적게 나오고 매트 위주로 나오는 팔레트거든요. 근데 이 팔레트는 균형 자체가 좀 더 균형적인 느낌이에요. 베이스부터 진한 음영까지 블러셔 컬러까지 합쳐서 여섯 가지가 매트고 세 가지 컬러가 펄 섀도우로 되어 있습니다. 블러셔 컬러 요게 들어가 있다는 게 굉장한 메리트예요. 사이즈도 아주 브러쉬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막 애매하게 이렇게 이렇게 막 힘들게 쓰지 않아도 되고 섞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따로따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펄 섀도우도 딱 입자 크기별로 되어 있어요. 요거는 잔잔한 쉬머, 그리고 얘는 크리스탈 글리터라고 아까 클리오 팔레트에서 보여드렸던 melting glitter랑 굉장히 비슷합니다. 젖은 고운 모래 같은 느낌? 그리고 요 글리터 밤은 아까 클리오 팔레트에서도 보셨던 화려한 느낌의 육각 글리터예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글리터 면에서 조금 아쉽긴 했어요. 애교살이나 이 눈두덩이 이렇게 발랐을 때 쉬머보다는 입자가 조금 더 크면서 촤르르한 느낌의 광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는 그런 애는 없어요. 요 모래 같은 글리터가 눈두덩이나 애교살에 잘못 바르면은 진짜 좀 안 예쁘게 모래를 얹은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될 수도 있거든요. 쉬머로만 하기에는 너무 잔잔하거든요. 존재감이 조금 떨어지지. 일 호 오키드 모브. 차분한 모브톤과 핑크, 붉은기가 들어간 컬러들로 구성된 팔레트인데요. 저는 언뜻 보고 음 이거는 쿨 톤을 위한 컬러구만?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쿨 톤을 위한 컬러가 되려다만 쿨한 컬러가 조금 더 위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웜한 컬러도 들어가 있어서 쿨 톤 분들한테 조금 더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웜 톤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 팔레트예요. 아 그래서 좀 애매해. 그냥 어차피 이 호가 딱 웜 톤을 위한 컬러니까 일 호는 그냥 쿨 톤을 위한 이렇게 몰아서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. 뭐 앞으로 나오겠죠? 새로운 컬러들이. 그리고 얘는 볼 때보다 발색했을 때 예쁘다 라는 소리가 나오게 되는 팔레트더라고요. 대신에 약간 어떻게 조합을 해야 할까 조금은 고민이 될 수도 있는 팔레트일 것 같기는 해요.
이 호 버터 카라멜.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코랄 블러링, 요것도 둘 다 똑같은 웜 톤에게 추천하는 컬러이기는 한데요. 코랄 블러링은 진짜 코랄 컬러들, 뭐 로즈빛 컬러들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코랄 브라운 팔레트라면 얘는 노란 기운이 도는 브라운 팔레트에다가 오렌지가 살짝 첨가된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호보다 조금 더 tone on tone의 느낌이 있어서 조합하기에 좀 머리를 안 써도 되는? <laughs> 쉽게 쉽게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은 팔레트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웜 톤 중에서도 봄warm, 가을warm 크게 타지 않고 무난하게 사용하기에 좋은 팔레트? 저는 개인적으로 일 호도 예쁘지만 손이 더 많이 갈 것 같은 거는 이 호. 제가 이렇게 신상 팔레트 모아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. 안녕! <laughs>